특별상과 가창상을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특별상과 가창상 시상에는 이인성 운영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특별상은 각각 백십만 원 상품권을 드립니다. 자, 특별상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가창상 김아영 씨입니다. 김아영 씨. 그리고 이어지는 특별상 오민주양 나와 주시죠. 여러분들의 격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먼저 가창상의 김아영 씨가 상품권을 받았고, 이어서 우리 또 오민주 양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특별상, 예, 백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어머님께 다 드릴지, 예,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사진까지 웃으면서 강제 사진을 또 찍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시상은요, 예, 좀 더 레벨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기상과 장려상을 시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희종 안산지부장님 자리해 주십시오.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먼저 장려상 하미숙 씨 외 한 명, 그리고 인기상 김주영 씨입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먼저 장려상 하미숙 씨 외 한 명, 정말 우리 가락 우리의 소리를 보여줬던 무대였습니다. 우리 또 임희종 안산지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기념 촬영을 했고, 이어서 인기상 김주영 씨, 인기상의 주인공 김주영 씨 나와주시죠. 김주영 씨에게도 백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선물로 드리고 인증샷도 함께 우리 안산 지부장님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썩 기뻐 보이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대상을 노리신 것 같은데, 자, 수고하셨고, 자, 이어지는 시상은 이제 동상입니다. 동상은 무려 상품권이 백구십만 원 상당의 상품과 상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상의 주인공, 동상의 주인공 세 명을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관수님, 그리고 원미연님, 신철아님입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동상, 그리고 시상에는 우리 한옥경 명예회장님, 티엔케이 대표님께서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원관수님부터 예, 시상을 해주겠습니다. 예, 상장, 동상, 귀하께서는 제일 회 인천시민가요 경연대회에서 두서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 지회장 엄태웅 제도. 이어서 쭉쭉 우리 원관수님도 신철아님도 시상을 하셨고, 예, 또 기념 촬영까지 해주셨습니다. 상장 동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계속해서 원미연님인가요? 원관수님인가요? 예, 신철아님, 예, 신철아님 동상입니다. 백구십만 원 상당의 상품과 상장 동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도 해주시고, 자, 이제 다 같이 나와가지고 동상 시장, 시상자들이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동상 시상자들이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시상 은상입니다. 은상은 무려 삼백팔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과 상장 그리고 가수 인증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상의 주인공 두 명입니다. 시상은 김영호 작곡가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은상 시상자 김정훈, 정우심님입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상장, 은상 내용은 아래와 같았고, 그리고 가수 인증서가 나갑니다. 가수 인증서 상기자는 제일 회 인천시민가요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본협회 정관 제육 조에 의거 가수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사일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장 김흥국 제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이어지는 시상 금상입니다. 금상. 금상은 무려 칠백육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과 상장 그리고 가수 인증서를 드립니다. 금상의 주인공은 단 한 분입니다. 금상은 특별히 시상의 인천지회 부회장 김현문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자리해 주시죠. 금상의 주인공, 예, 그만하겠습니다. 황현희 씨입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황현희 씨.
예, 기쁨에 예, 입을 가리고 예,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금상 황현희, 상장은 이하 내용과 같고 가수 인증서도 이하 내용과 같습니다. 금상입니다. 여러분의 축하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기념 촬영을 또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 또 금상 시상한 분이 우리 수상한 자가 굉장히 좀 얼떨결에 받았다 이런 표정인데 그래도 축하드리고 예, 금상 받을 만 했습니다. 미모도 금상, 예, 노래 실력도 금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어지는 시상은요, 대망의 대상입니다. 대상. 대상은 이천이백만 원 상당의 상품과 상장, 가수 인증서를 드립니다. 대상은 특별히 또 인천지회 지회장님 엄태용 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그리고 김병걸 작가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대상의 주인공, 예, 대상의 주인공 오영석 씨입니다. 굉장합니다. 자, 우리 대상 오영석님에게 먼저 가수 인증서. 상기자는 제일 회 인천시민가요대회 위와 같이 입상을 기해 본협회 정관 제육 조에 의거 가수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사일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장 김흥국 제도. 이어서 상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대상 성명 오영석. 귀하께서는 제일 회 인천시민가요 경연대회에서 주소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사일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 지회장 엄태용 제도 기념 촬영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상품으로 신원리조트 브이브이 회원권을 또 선물로 드리고 상품권 이천이백만 원 상당을 드립니다. 굉장합니다. 제일 회 인천 시민가요제 정말로 수고한 멋진 주역들입니다. 또 임원들도 사진 한 컷 더 찍는다고. 예, 알겠습니다. 우리 인천 시민가요제 제일 회를 맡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회도 삼 회도 더 나아가 백 회, 이백 회, 천 회까지 쭉쭉 나아갈 겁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자리를 함께한 시민 여러분들에게도 정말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시상을 못하신 전 출연자들도 삼십팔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끝까지 자리를 하고 계신 시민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제일 회 한살을 맞이한 우리 인천 시민가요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에서 주관하는 제일 회 인천 시민가요 경연대회를 마치고 저는 엠씨 반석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